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심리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사람이 많은 자리에서 말이 잘 안 들릴 때가 있죠. 다들 시끄러워서 그런가 보다 하는데 귀가 나빠진 건 아닌데 꼭 필요한 말만 들리죠. 이상하게도 회의 시작합니다 이런 말은 잘 안 들리는데 저 멀리에서 누가 내 이름을 부르면 또 정확하게 들려요. 집에서도 비슷한 경우가 있어요. 이야기는 많이 하는데 뇌가 알아서 중요한 말만 요약해주는 날이 있어요. 이것은 게으른 게 아니라 효율적인 겁니다. 오늘은 왜 우리 뇌가 이렇게 선택적으로 듣는지 칵테일 파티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칵테일 파티의 효과의 뜻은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자신에게 중요한 정보, 예를 들어서 자신의 이름이라든가 자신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라든가 이런 것들에만 선택적으로 인식하는 주의 현상을 말합니다. 여러 자극 속에서도 뇌가 의미 있는 신호를 골라내는 선택적 주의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칵테일 효과의 특징은 주변이 시끄러워도 이상하게 어떤 말은 또렷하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다른 얘기는 다 배경음악처럼 흘러가는데 누가 내 이름을 부르면 그 순간 귀가 자동으로 켜지죠. 이게 집중력이 좋아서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 뇌가 원래 그렇게 선별 수신 모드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 없는 건 음소거를 하고 중요한 건 고음질로 듣는 거죠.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이 자주 나옵니다. 선생님, 저는 왜 그 말만 자꾸 마음에 남을까요? 네, 그건 유난해서가 아니라 그 말이 지금 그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칵테일 파티 효과는 사람이 얼마나 예민한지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핵심어를 통해서 칵테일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선택적 주의, 주의 필터, 의미 처리, 청각 주의, 인지자원, 자기관리 정보, top-down processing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칵테일 효과의 역사적 배경은 이렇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심리학자들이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사람은 정말 안 듣는 걸까? 아니면 다르게 듣는 걸까? 그래서 영국의 콜린 체리는 사람들에게 양쪽 귀로 서로 다른 소리를 들려주고 어디까지 들리는지 살펴보는 실험을 했습니다. 이것을 이중 청취 과제라고 부릅니다. 그 실험 결과 사람은 한쪽 이야기에 집중하면서도 완전히 다른 쪽 소리를 전부 차단하지는 않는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사람이 한쪽에 집중하고 있어도 다른 소리를 완전히 끊어버리지는 않는다는 걸 보여줬어요. 그 이후에 브래드 벤트는 주의가 먼저 걸러진다고 설명을 했고, 트리즈먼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중요하지 않은 정보는 그냥 작아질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관점은 상담에서도 그대로 보입니다. 내담자가 어떤 말은 반복해서 떠올리고 어떤 말은 거의 기억하지 못하는 이유. 그건 기억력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 말이 지금 그 사람에게 가장 큰 의미를 가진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담에서는 왜 그 말을 못 잊는지보다 왜 그 말이 이렇게 크게 들리는지를 먼저 봅니다. 이런 칵테일 효과의 심리학 연구와 이론적 배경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 앞서 언급했던 브로드벤트의 필터 이론, 그리고 트리즈먼의 감쇄 이론, 그리고 현대 인지심리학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뇌의 주의력을 우리가 사는 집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심리학자들이 브로드벤트의 필터 이론을 중심으로 주의는 초기의 물리적 특성으로 차단이 된다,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그런데 집에 들어오는 소리는 문에서부터 걸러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아요. 시끄러운 건 아예 밖에서 막는다는 거죠. 그런데 현실은 좀 다릅니다. 문을 닫아도 집 안에서 티비 소리는 계속 들리잖아요. 그래서 나온 설명이 이겁니다. 트리즈먼의 감쇄 이론이에요. 이것은 중요 정보는 약화돼도 의미 분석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즉, 못 듣게 막는 게 아니라 중요하지 않은 소리는 볼륨을 낮춰놓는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인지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리모컨에 더 가깝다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소리를 키웠다 줄였다, 필요하면 갑자기 크게도 만들고요. 그래서 이것을 현대 인지심리학에서는 주의는 고정된 문이 아니라 가변적으로 조절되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중을 못하는 게 아니라 그 순간 중요하다고 느낀 채널만 켜두고 있는 겁니다.